안녕하세요. 그림 파는 남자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1월 25일 토요일입니다. 어제도 감기 때문에 좀 고생을 했는데 오늘은 글쎄 하루 잘 지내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감기는 되게 오래가고 지독하다고 하니까 모두들 조심하시고 사람들 많은 곳이나 공공기관에서는 대중교통 이용하실 때 꼭 마스크 쓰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항상 마스크 가지고 다니면서 필요할 때마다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비움갤러리는 김승현 작가님의 개인전, First Landing 전시 중이고, 프린팅월 비움전에서 전시를 하시고 또 꾸준히 전시를 하시고 또 선정작가로 선정도 되셨고 해서 이번에 개인전을 열게 되었습니다. 총 18점의 작품으로 전시가 되고 있는데 세 가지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셔서 작가 노트랑 글도 보시고 또 작품도 보시고 다양한 생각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품의 감상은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무를 바라보듯 산을 바라보듯 바다를 바라보듯 계곡물을 바라보듯 지식, 상식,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냥 바라보다 보면 그동안 알지 못했던 것을 찾게 됩니다. 작품의 감상은 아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미처 몰랐던 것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미술의 흐름을 좀 자세히 보게 되면은 처음에 르네상스까지는 신화적인 내용이나 있는 사실 그리고 이야기를 잘 서술하는 것이 기준이었다고 하면은, 그런 면에 있어서는 그 이야기를 잘 알아야 되고 그 내용을 잘 알아야 되고 그런 면들이 많았습니다. 그 이후로 인상주의 이런 것으로 미술로 넘어오면서 보면은 자세하고 상세하고 이야기를 표현하는 것보다도 작가의 느낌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른 형태로 보여지는 것에 작가님들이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 그 영향을 준 것이 사진기의 발명이었고 또 영화의 발명이었다고 합니다. 사진기에서 워낙 사실적으로 잘 표현하고 있는 사실을 상세하게 표현하기 때문에 미술에서까지 그렇게 상세하게 표현하는 것이 의구심을 갖게 되면서 좀 느낌을 표현하게 되고 또 다른 형태로 보여지게 하고 그런 것들이 연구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진에 있어서도 어떻게 보면 위기라고 볼 수 있는 게 AI가 개발되면서 AI가 있는 사실이 아닌데도 사실처럼 표현을 잘 하기 때문에 사진의 위기가 아닐까 싶고, 또 그런 면에 있어서는 사진이 예술로서 접근하고자 한다면은 또 새로운 변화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그 미술에 있어서는 또 계속 변화를 해오면서 마우리치 카텔란과 같은 경우에는 바나나를 벽에 붙여가지고 1억 4천에 판매하는 그런 퍼포먼스적인 개념적인 미술도 나타났습니다. 어떤 미술 같은 경우에는 감상자가 보면서 그것을 다양하게 보여지는 그런 것을 확인하는 그런 미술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나중에 정리를 잘 해서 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지금은 대략적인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를 해봅니다. 그런 미술들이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감상자에 대한 위치, 그 감상자의 역할도 굉장히 커졌다고 봅니다. 보는 사람이 어떻게 느끼는 건지, 그리고 보는 사람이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게 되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는 큐레이터가 어떻게 작품을 배치하는지, 그리고 큐레이터가 어떻게 작품을 설명하는지에 따라서 작품이 달라져 보이는 것과 같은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에는 갤러리스트로서 작품이 작가의 의도가 제대로 전달이 돼야 되고 작가의 생각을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도 생각을 했었는데, 한편으로는 최근에 개념 미술이 확대되고, 그리고 어떤 감상자분들은 작가의 생각을 알기보다도 자신의 생각을 열심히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고서, 아, 이 작가의 생각도 중요하지만은 감상자의 생각을 어떻게 끌어낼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런 강의나 수업이 있다면은 좀 듣고서 그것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되는데, 현대 미술에 있어서는 작가의 의도, 작가의 활동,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감상자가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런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갈수록 현대미술이 어려워지는 것은 그 전에 고전미술 같은 경우에는 성경의 내용이나 신화의 내용을 그대로 설명하는 것이고 보여주는 것이었는데, 갈수록 작가의 느낌을 표현해야 되고 또 그 다음에는 감상자도 그 느낌을 표현하게 되고 또 설치미술이며 개념미술이며 여러 가지들이 나오니까 갈수록 현대미술이 어렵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대미술은 시대를 담아야 되는 것이고 시대에 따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감상자의 의견을 끌어내는 것, 그리고 감상자와 함께 소통하는 것, 그런 미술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갤러리에서 그림을 판다는 것은 기록을 남기는 일입니다. 작품, 미술관, 공공기관 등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곳에서 전시가 되고 갤러리, 아트페어, 옥션 등에서 판매가 되어 기록이 남으면 작품이 미술품이 됩니다. 기록이 남으면 작품은 미술품이 됩니다. 기록이 남지 않으면 작품은 그냥 작품이 됩니다. 가끔 가다가 작가님들이 하는 얘기를 들으면은 어떤 것이 순수 미술인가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얼핏 듣게 됩니다. 순수 미술이라는 것이 작가의 의도가 잘 나타나야 되고 표현이 잘 돼야 되고 그런 쪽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미술이 순수하다는 것이 또는 순수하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상적인 것이고, 어떤 진리라고 친다면은 처음 선보였을 때 보여지는 그런 느낌, 그리고 현대미술로 치다면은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보여주면서 선보이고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게 하는 것, 그런 것들이 순수하다는 것 또는 어떤 진리라는 것, 그런 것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정해진 것이 없다라는 것이고 무엇을 정하려고 하는 것이 문제인 것이지, 순수하다는 것을 어떻게 정의한다는 것은 좀 피해야 될 부분이고, 그 개념에 대해서는 항상 느끼고 간직하고 실천해야 되지만은 절대로 실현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순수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간혹 가다가 여러 사람들이 얘기를 하긴 하는데, 순수라는 부분은 있을 수 없는 거라는 것만 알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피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짓말도 알고 하는 거짓말과 모르고 하는 거짓말이 있는데, 알고 하는 거짓말은 용서될 수 있지만은 모르고 한 거짓말은 용서가 안 된다고 합니다. 법에서는 모르고 한 죄와 알고 한 죄가 있을 때 모르고 한 죄는 어느 정도 감안한다고 하지만은 실상에서는 모르고 한 짓은 더 큰 문제가 되고 알고 한 짓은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는, 그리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엇이든 하려고 한다면은 어느 정도 알고 하는 것이 중요하시지 한 것이지 모르고 한다는 것은 좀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은 말은 자주 들어도 언제 들어도 항상 좋습니다. 부처님 말씀이 그렇고 예수님 말씀이 그렇습니다. 노자, 공자, 소크라테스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좋은 말은 같은 말이라도 언제 말해도 누가 말해도 지루하지 않고 좋습니다. 예술 같다는 말도 다른 말, 좋은 말들처럼 언제 들어도 누가 말해도 좋은 말이면 좋겠습니다. 지금 비움갤러리는 김승현 작가님의 개인전이 전시 중이고 이 전시는 내일 일요일까지입니다. 만약에 관람을 원하시면 내일 일요일까지 관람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내일 오실 때 미리 문자 메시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연휴는 쉬고 그 다음에 2월 3일부터 2월 9일까지 형형색색 민화 단체전이 있습니다. 그때도 다양한 작품들로 선보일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보아 주십시오. 그리고 제7회 프린팅월 비움전 전시 준비 중입니다. 2월 18일부터 3월 1일까지고 이렇게 프린트로 전시를 할 수도 있고 작품으로도 전시할 수도 있고 액자를 선택하시면은 프린트하고 액자에서 전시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문자 메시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티스트 성장 프로젝트 세미나가 있습니다. 17일 월요일과 23일 일요일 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문자 메시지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움갤러리는 명함, 엽서, 리플렛, 도록도 제작합니다. 사진작품도 출력합니다. 소품 액자도 제작합니다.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진 프린트를 해서 18점을 전시해 보니까 이런 스타일로 전시하는 것도 아마 하나의 옵션으로 만들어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액자도 40 곱하기 50 액자를 많이 준비해서 이것으로 전시해도 괜찮을 것 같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연구를 해서 제시를 해볼까 싶습니다. 뭐든지 해보면서 느는 것이지, 해보지 않고는 그냥 생각만 하고 끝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자주 이렇게 라이브로 하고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방송을 한 지가 벌써 이제 2년이 다 돼가는데, 저도 2년이 다 됐으니까 좀 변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어떤 식으로 발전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하고 새로운 모습으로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연휴 기간 내내 고민하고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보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일상이 예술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